안녕하세요. 희희티비의 희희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한 문제에 대해 다뤄볼 건데요. 그것은 최근에 희지님의 유튜브에 게시된 영상 썸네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해당 썸네일의 희지님의 모습이 평소와는 다르단 걸 눈치챌 수 있는데요. 네, 그렇습니다. 희지님의 가슴이 평소와 다르게 너무 크게 묘사가 된 것이었습니다. 희지님의 무리한 요구에도 예쁘게 그려주신 썸네일러님에게 희희일동은 감사의 마음을 담습니다. 한편 희지님은 자기는 그런 적이 없다며 평소에도 이 정도 사이즈는 된다고 당당히 밝히셨는데요. 이 궁금증을 희희티비가 직접 대조해보며 사이즈를 비교해보았습니다. 희지님이 입고 있는 의상은 콘서트 때 입은 의상이기에 콘서트 클립으로 비교하였고, 희지님의 라인이 제일 돋보이는 의상인 까탈레나 의상도 참고하였습니다. 끝없는 노력 끝에 저희들은 희지님의 의상 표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사진들을 비교하여 직접 측정을 해보았는데요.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희지님이 가슴 크기가 어쨌던 희지님 자체를 사랑할 줄 알아야 참된 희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희지님이 여기서 희희들이 원하는 어떠한 완벽한 몸매를 가지더라도 판때기 안에 들어간 희지님이 아니면 다 부질없다는 것입니다. 이쁘고 쭉쭉빵빵한 누나들은 어차피 많으니 거기 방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